안녕하세요, 포켓몬 트레이너 여러분, Baekja TV입니다. 초승달의 화신으로 불리는 사 세대 전설의 포켓몬 크레세리아 레이드 공략을 가져왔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크레세리아는 사 세대 도감번호 사백팔십팔 번의 초승달 포켓몬입니다. 크레세리아의 날개를 가지면 즐거운 꿈을 꿀 수 있다고 하며 초승달의 화신으로 불린다고 하네요. 이번 레이드에서는 이로치 크레세리아도 획득할 수 있습니다. 크레세리아의 타입은 에스퍼 단일 타입입니다. 종족치는 공격 백오십이로 매우 낮지만 방어력이 이백오십팔, 그리고 체력이 이백육십이라는 극단적인 탱커 스탯을 가집니다. 크레세리아의 약점은 세 가지입니다. 고스트, 벌레, 그리고 악타입 공격에 두 배 데미지를 받습니다. 네, 또 크레세리아는 격투와 에스퍼 타입 공격을 반감으로 받아냅니다. 예, 이 격투 타입 공격을 반감으로 받는 게 피브이피에서는 큰 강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크레세리아의 약점인 고스트, 벌레, 그리고 악타입을 공략할 추천 포켓몬들을 소개합니다. 네, 고스트 타입은 메가 팬텀, 기라티나 오리진, 네크로즈마 새벽의 날개, 네, 다, 메가 다크펫 등을 쓰시면 되고요. 악타입은 메가 마기라스, 다크라이, 그리고 삼삼들의 메가 헬가 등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벌레 타입은 메가 뿌사이저, 메가 헤라크로스, 메가 핫삼, 그리고 불카모스 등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크레세리아가 방어력과 체력이 높고 이중 약점이 없어서 어, 공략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그래서 딜량이 좀 좋은 포켓몬과 메가진화를 잘 섞어서 파티를 구성해 주시는 게 레이드 공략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완벽한 개체값을 가진 크레세리아를 잡는 기준 씨피 정보입니다. 일반 크레세리아의 백 씨피는 천육백삼십삼 씨피고요. 날씨 부스트 때는 이천사십일, 그리고 최대 강화 시에는 삼천이백삼십 씨피까지 올라갑니다. 네, 씨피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제 배틀용이에요. 네, 크레세리아가 배울 수 있는 스킬입니다. 에스퍼 타입의 사이코 커터와 염동력을 일반 스킬로 배울 수 있고요. 스페셜 스킬로는 에스퍼 타입의 미래예지, 그리고 얼음 타입의 오로라빔, 그리고 페어리 타입의 문포스, 그리고 레거시 기술인 풀 타입의 풀묶기를 배울 수 있습니다. 네, 보통 이 사이코 커터가 에너지 수급이 빨라서 주로 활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문포스나 풀묶기를 섞어서 상대를 견제한다고 하네요.
네, 크레세리아의 핵심 장단점과 활용 방안을 정리하겠습니다. 네, 공격력이 낮아서 이 에스퍼 타입 그냥 레이드로 쓰시려면 거의 삼 티어급이에요. 거의 활용 가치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레이드에서는. 다만 이 높은 방어력과 그리고 넓은 기술폭, 약, 적은 약점으로 이 피브이피에서는 어, 활약하기가 좋은 포켓몬이에요. 네, 사이코 커터가 에너지를 빨리 수급을 하기 때문에 요 기술을 바탕으로 스페셜 기술을 상황에 맞춰서 사용하시는 게 피브이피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레이드 공략 시에는 고스트, 벌레, 악타입 순서로 추천을 드리는데요. 이게 문포스라는 이 페어리 타입 기술을 갖고 있어서 요게 갑자기 떠버리면은 악타입 딜러가 역으로 취약해질 수가 있어요. 네, 정리하면 크레세리아는 이 배틀용으로 뛰어나기 때문에 배틀 하시는 분들은 잡을 가치가 있는 포켓몬입니다. 네, 오늘 알려드린 공략 정보로 크레세리아 레이드에 성공하시고 네, 멋진 이로치까지 획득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포켓몬 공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